대화 속 인물들은 바다를 보며 힘든 일들을 잊고 행복한 상상을 나누고 있다. 장애가 있는 한 인물은 사랑과 결혼에 대한 고민을 이야기하고 친구는 그에게 사랑의 권리가 있다고 응원한다. 하지만 방해가 되는 컴퓨터 문제로 인해 고생하면서도 서로 짜장면을 나누며 소통하는 모습이 보여진다. 마지막에는 컴퓨터 문제를 해결하며 감사 인사를 나누고 서로의 곁에서 힘이 되어주겠다는 약속을 한다. 대화 중 민규와 미숙은 서로의 이름과 나이를 확인하고 민규는 뇌성마비로 태어났다고 이야기해요. 민규는 짜장면을 고맙다고 하고 미숙은 민규를 위해 이모티콘을 만들어주며 친근함을 보여줘요. 대화가 진행되며 웃음과 농담이 오가기 시작하고 민규는 누군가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마지막엔 미숙과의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서로의 감정을 확인하게 되는 상황이 펼쳐져요. 주인공이 친구와의 첫 데이트를 준비하면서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강조해요. 장애인도 사랑을 느낄 수 있고 그들도 사귀고 싶어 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은 레스토랑에서 휠체어 접근이 불가능하다는 이유로 출입을 거부당하고 장애인 차별에 대해 분노해요. 마지막에 주인공이 마음이 아프고 힘든 현실을 토로하며 더 좋은 식당을 찾아가겠다고 결심해요. 주인공은 사회에서의 차별과 불편함에 대해 속상함을 느끼며 특별한 동반자 관계를 원해요. 식사 중에는 다양한 대화가 오가고 두 사람의 관계가 점점 깊어지는 모습을 보여줘요. 민규가 미숙을 지켜주고 싶다는 마음을 드러내며 결국 맛있는 치킨을 먹으러 가자는 계획으로 이야기가 흘러가요. 민규가 여자친구와 함께 양념치킨을 시키고 친구들이 여자친구를 예쁘다고 칭찬해줘요. 민규는 여자친구에게 선물할 신발을 준비하고 두 사람의 행복한 연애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커플 반지를 고르는 장면에서 두 사람은 서로를 사랑한다고 약속하며 반지를 구매해요. 날씨에 대해 이야기하며 친구들과 나들이 계획을 세우고 서로를 응원하고 있어요. 결혼식에서 서로의 사랑과 행복을 기원하며 축하하는 사람들의 대화가 이어지며 결혼을 맹세하고 행복을 다짐해요. 신랑과 신부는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며 앞으로의 행복한 미래를 약속해요. 결혼식의 감정적인 순간, 특히 부모님과의 소중한 관계에 대한 감사가 표현되며 감동이 넘쳐요. 마지막으로 신랑 신부의 사랑을 담은 노래가 흘러나와서 결혼식의 의미를 더해줘요.